안녕하세요 여러분. 궁금한 게 많은 뚱딴지 같은 남자 궁뚱남입니다. 오늘은 밀키트 하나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. 바로 프레시지에서 나온 더 큰 햄가득 부대전골 밀키트입니다. 수많은 부대찌개 밀키트 중에 왜 이 밀키트인가 하면 재료들의 대부분이 국산이기 때문인데요. 상세한 재료 설명은 밑에 링크를 통해 들어가서 확인하시고요. 자, 이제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 같이 확인해 볼까요? 포장지에 유통기한이 짧게 써있는 거 보니 신선한 재료들이 사용한 것이 분명합니다. 재료는 소세지, 햄, 양념, 다짐육, 그리고 치즈, 김치, 대파, 그리고 마지막 라면 사리까지 들어있고요. 이 재료들이면 우리는 부대찌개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자, 소세지는 부대찌개 느낌 아시죠? 이렇게 송송송 짠! 이렇게 맛있게 썰어놓고 다른 일을 또 하면 됩니다. 재료들을 예쁘게 가지런하게 이렇게 올려놓고요. 물을 1200cc를 부으시면 됩니다. 저는 근데 실수 1500을 부었어요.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너무 찰랑찰랑하지 않게 해주세요. 이제 양념을 아주 끝까지 쫙 짜가지고요. 그 다음에 뚜껑을 덮고 10분을 끓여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 뚜껑을 열면 짜란! 이게 현실입니다. 제가 놨던, 예쁘게 놨던 모든 재료들이 다 엉망진창처럼 됐죠. 하지만 맛은 정말 끝내줬어요. 여러분도 이런 모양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맛있게 끓여주시면 됩니다. 이제 라면을 넣어줄 거예요. 라면을 반으로 조각 내서 이제 3분을 더 끓여줄 겁니다. 뚜껑 덮고 3분을 끓여줄게요. 저는 면이 꼬들꼬들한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3분이 다 되지 않고 한 2분 정도에 문을 열었습니다. 면이 아직 다 익지 않았지만 저는 이런 스타일이 더 좋아요. 여기서 좀만 더 있으면 너무 말랑말랑거려서 별로 맛이 없거든요. 마무리로 이제 우리 치즈를 예쁘게 올려놔서 마무리를 지어줄 건데요. 제가 참 잘 실수가 많아요. 그래서 치즈가 또 찢어져서 들어갈 예정입니다. 이렇게 <laughs> 여러분들은 예쁘게 놔서 우리 사진 찍을 때도 인스타에 올려야 되잖아요. 네, 예쁘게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되면 우리 부대찌개 끝!
짠! 이렇게 한상 차림이 완성됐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오, 약간 좀 국물이 아주 맑은데 부대찌개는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어지는 거 아시죠? 네, 저 이거 몇 번이고 먹을 거예요. 여러분도 맛있게 끓여서 드세요. 안녕. 끝. 오! 짱맛. 의정부 부대찌개 저리 가라. 안녕. 집에서 먹어야지 이제.